전국시대, 진나라가 천하를 제압하려던 그 시절, 조나라와 연나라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연나라 소왕은 급히 소대를 조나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소대야, 어서 조나라 혜왕을 설득해라. 소대가 조나라에 도착하여 혜문왕 앞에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폐하, 제가 역수를 건너오는 길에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냇가에서 조개 한 마리가 입을 벌리고 볕을 쬐고 있었는데 갑자기 황새 한 마리가 날아와 조개를 쪼았습니다. 조개가 급히 입을 꽉 다물며 소리쳤습니다. 아야, 놓지 않을까야? 황새도 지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비가 오지 않으면 네가 목말라 죽을 것이다. 조개가 화내며 맞받아쳤습니다. 내가 오늘도 내일도 놓지 않고 꽉 물고 있으면 너야말로 굶어 죽고 말걸. 이렇게 둘이 다투고 있을 때 지나가던 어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라, 공짜로 조개랑 황새를 한꺼번에 잡네. 소대가 의미심장하게 말했습니다. 폐하, 연나라와 조나라가 싸워 국력을 소모하면 강대한 진나라가 바로 그 어부가 될 것입니다. 혜문왕이 깨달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구나. 연나라 침공 계획을 중단하겠다. 이것이 바로 어부지리의 교훈입니다. 두 세력이 다툴 때 제삼자가 이익을 얻는다는 뜻이지요.